오늘은 아내 운전 연습도 시킬 겸 예산 상설시장을 갑니다. 최근에 리모델링 됐다고 해서 궁금도 하고 해서 조금 여유롭게 좀 보려고 아내하고 가는 길입니다. 여보, 운전하는 소감이 어때?
어, 그래도 무서워.
무서워?
아직, 응, 조금 무서운 건 있지, 당연히.
아직도? 그래?
근데 옛날보다 막 엄청 막 손 너무 너무 떨리고 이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아직은 무서워.
아직은 무서워? 네, 많이 해보는 수밖에 없어.
그러게.
예산으로 갑시다.
가자.
내 목소리에서 이렇게 한숨이 푹 느껴지지? 긴장돼서 그래?
아직은.
아직은? 아니야, 잘하고 있어. 여기가 예산 벚꽃나무 길이야.
다 떨어졌네.
벚꽃 피면 엄청 예뻐. 여보 본 적 있나?
봤지? 우리 애들이랑 같이 왔을 때.
예뻤지? 봄에 여기 오면 진짜 예쁩니다. 그래서 예산시장도 한번 가서 맛있는 거 먹고 벚꽃도 구경하면 좋아요. 이제 예산 시내에 들어왔고요. 예산이 예산 이 상설시장뿐만 아니라 구경할 게 엄청 많습니다. 그지? 그 호수 이름이 뭐였지?
예당호.
예당호도 있고 또 황새 그게 뭐지?
황새, 예산, 황새공, 그 뭐였더라?
황새공원인가? 이것도 있고 해서 예당호 가면 모노레일도 탈 수 있고 해서 예산이 생각보다 구경할 데가 맞아.
그래, 우리 모노레일 못 탔어.
구경할 데가 굉장히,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하루 코스로 와서 놀기에도 좋은 도시인 것 같아요. 예산시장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공영주차장이고요. 주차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 또 공영주차장이 넓게 있습니다. 시장 앞에 이쪽도 주차장이 있고요. 오늘 예산 시장 온 이유는 리모델링 됐다고 해서 그거 구경도 하고 와이프가 좀 카스테라 먹고 싶다고 해서 온 김에 카스테라도 사갈 계획입니다. 예산 상설시장입니다. 여보 어때? 느낌?
맞지? 똑같은데?
똑같아? 저 몰딩 생겼잖아, 몰딩. 와, 공중전화 또 될까?
이게 진짜 옛날 스타일이다.
봐봐, 들어봐. 되나? 아, 안 되진 않네.
그치?
야, 감성 돈다. 몰딩문이 생겼고요. 지붕 공사됐고 바닥 타일 공사 됐습니다.
역시 인기 많은 애플 양과점. 줄을 많이 섰네요. 광시 카스테라 왔습니다. 왜? 뭐?
뭐 사게?
너 사?
카드죠?
카드?
예산 세트요? 네.
옆에 있는 게 예산 세트예요.
1인당 두 개 살 수 있어요?
몇 개 구매하실 거예요?
두 개, 두 개요?
4개 드려요?
네, 네 개.
이게 광시 카스테라야?
한 봉지에 2개씩 담아드릴게요.
네.
보관은 냉장고에서 일주일까지 가능합니다.
이게 한 사람에 두 개씩 제한이 있는 거야?
몇 개 구매하실 거예요? 주말에는 구매 제한이 있고요. 평일은 좀 여유 있어서 네, 이제 말씀을 먼저 드려야 하고.
네, 많이 파세요. 여보, 이게 먹고 싶었어?
이거 맛있어. 나는 카스테라 좋아해.
그래? 여보, 다방면도 생겼네? 추억의 음악 다방이래. 2층에 더 많은 음악, 2층에 더 많은 좌석이 준비되어 있대. 그래도 조금 조금씩 생긴다, 그지? 와, 이것도 없었는데.
어제 못 갔는데?
가마솥 치킨, 닭강정. 와, 여기도 인기 있겠다. 그지? 예산시장 통닭이 있고, 이쪽에 백 통닭이 있고, 저쪽엔 또 닭강정, 가마솥 통닭집이 이렇게 몰려 있습니다. 저것도 예쁘다. 애플 사과도 있네. 낙원약과 저 앞에 있다. 여기가 낙원약과입니다. 국수집. 예전에 여기 막 국수 막 걸어놨는데 옛날 감성으로. 와, 이렇게 팝니다, 국수.
바비큐, 중국집, 이렇게. 문방구 있네?
시장 문방구.
응.
야, 생각보다 많다.
만두집도 있어.
그렇네. 옛날 감성의 시장 문방구가 있습니다. 와, 와, 여긴 진짜 옛날 문방구야. 닫혔어.
문 닫혔지?
여기 덕산만두도 있고 예산 샌드도 생겼는데 오늘은 휴무. 그리고 여기 예당 타르트도 있습니다.
아, 지금 무슨 만두가 냉, 안 된대.
비만도 안 된대?
응.
맛있게 생겼는데?
그러게.
5,000원, 4,000원, 와, 3,000원, 4,000원, 5,000원이네. 저렴하다.
비빔만두 먹고 싶어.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다음 기회에. 예당 타르트. 나는 우리 역으로 쫓아다니겠소. 곳곳에 그렇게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새로운 가게들이 계속 생기나 봐요. 점심은 짜장면 먹습니다, 저는.
저는 짜장면 시켰습니다. 와이프는 국수 먹는다고 해서 국수 지금 기다리고 있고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내가 우동도 시켰다고 해서 우동 받으러 갑니다. 사장님 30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단무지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내가 국수만 시킨 줄 알았는데 우동도 시켰네요. 비빔국수도 시켰는데 아내가 배고팠나 봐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렸어?
이거 엄청 기다려.
세 개나 시켰어?
아, 오빠 나 잘 먹으니까.
먹자. 그래도 같이 먹어야지. 우동부터 먹어. 이거 부르니까.
아,
잘 먹겠습니다. 어? 단무지가 다르네? 좋네.
얘는 좀 단무지 무침인 것 같아.
아, 이거 맛있어가지고 또 시켰구나.
아, 아니, 나 어제 한 입밖에 못 먹었어, 이거.
나 한 입도 못 먹었어.
먹었잖아.
한 입도 못 먹었어.
진짜 애들 먹으라 주지 않았어? 응.
맛있어?
형 먹는 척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맛있어?
응.
맛있어?
응.
많이 먹어라.
음.
천천히 먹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짜장. 아, 좀 기다리느라고 불었어.
먹으라니까.
에이, 그래도 같이 먹어야지.
짜장면 별로 안 좋아해.
에이, 그래도 같이 먹어야지. 비빔국수도 맛있겠다.
맛있어 보였어.
비빔국수?
응.
왜 잔치국수 안 하고 비빔국수 했어?
그냥 왠지 먹고 싶었어. 안 매워.
차가워.
애들도 먹을 수 있어.
비빔국수는 여보가 원하는 맛이야?
그냥 무난한 맛. 맛있어. 막 맵지도 않고.
무난해?
맛있어. 애들 올 때는 맛을 잘 못 느꼈어. 정신이 없어서 막 맛을 느낄 수 있어.
우리끼리 오니까? 천천히 먹어. 여보, 난 이제 끝.
나도 다 먹었어, 완전.
야, 세 개 시켜 다 먹었어, 우리.
팔팔팔.
우동, 짜장까지.
근데 둘이 오니까 맛을 음미할 수 있어.
애기 없으니까 그렇지.
약간 여유롭게.
여유롭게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가자.
야, 오늘은 날씨가 푹해서 이거 몰딩 안 닫아놨네. 자, 저희는 구경하고
문방구 한 판에 2,000원씩이나 비싸.
<laughs> 점심 맛있게 먹고 갑니다. 뭐가 비싸다고 여보?
문방구 뽑기 한 판에 2,000원이래.
상품이 좋은가 보지.
과연 꽝은 없대.
<laughs> 꽝은 없어? 그렇지, 2,000원이라는데 꽝 있으면 안 되지. 그래도 오늘 하루 잘 놀았다.
놀았다.
응. 한 번쯤 와보는 건 괜찮아, 그지?
몇 번 와도 괜찮아.
아, 몇 번 와도 괜찮아?
난 재밌는데.
그래, 예당호 있지, 황새 있지, 또 그 보부촌인가? 보부상촌인가 있지.
응.
응, 맞아. 놀 데도 많고 좋아. 집에 가자.
가는 것도 내가.
돌아갈 때도 여보가.
내가 요리사.
운전사.
운전사.
운전해.